한평생 살던 집인데 재건축한다고 해서 집값이 하늘로 솟을 줄만 알았는데 알고 보니 누구는 십삼억 내고 누구는 팔억을 돌려받는다는 얘기, 이해가 되시나요? 여긴 바로 여의도 한복판 천구백칠십육 년에 지어진 수정아파트 이야기입니다. 서울에서도 손꼽히는 금융중심지 한가운데서 오십 년 가까이 버텨온 이 아파트가 드디어 재건축이라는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됐는데요. 근데 이게 기쁨 반, 고민 반입니다. 왜냐하면 조합원들 사이에서 분담금 차이가 정말 너무 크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현재 수정아파트 이십오 평형에 살고 계신 분이 재건축 후에도 똑같은 이십오 평형으로 입주하겠다고 하면 약 이억 천만 원을 더 내셔야 합니다. 근데 같은 단지 안에서 예전부터 사십팔 평형을 가지고 계신 분은요, 작게 줄여서 이십오 평형으로 들어오시면 무려 팔억 사천만 원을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그야말로 딜레마죠. 누구는 집 줄였다고 수억 원 환급받고 누구는 같은 집 그대로 사는데 몇억 원 더 내야 하다니 속이 뒤집히는 일입니다. 조합원 분양가는 평형마다 정해졌습니다. 이십오 평형이 약 십육억 이천칠백만 원, 삼십오 평형이 약 이십일억 천만 원, 사십구 평형은 무려 이십칠억 오천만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 현재 가진 집의 기존 평가 가격을 빼면 내가 얼마나 더 내야 하나 혹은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나가 나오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차이가 클까요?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과거에 큰 평형을 사둔 사람은 재건축으로 올라가는 가격 차익이 커져서 오히려 돈을 돌려받을 수 있고, 상대적으로 작은 평형을 사신 분들은 추가로 돈을 더 부담해야 하는 구조 때문이죠. 이건 우리나라 거의 모든 재건축 단지에서 반복되는 공식 같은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분담금이 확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번에 발표된 내용은 추정치예요. 서울시가 고시한 계획 변경안과 조합 측 자료를 바탕으로 주변 시범 아파트와 공작 아파트의 공사비와 분양가를 기준 삼아 산정한 겁니다. 실제 사업이 진행되면 분양가 승인부터 기부 체납 규모, 일반 분양 실적까지 다 고려해야 하니 앞으로 바뀔 가능성도 충분하죠. 그리고 눈여겨봐야 할 건 비례율입니다. 지금 수정 아파트의 추정 비례율은 약 구십육 점 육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수치가 백 퍼센트가 넘으면 사업성이 좋다고 보는데 백 퍼센트 이하라도 사업성이 아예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서울시 도시계획 조례가 바뀌면서 비주거 비율을 낮추면 오히려 더 많은 주거 세대를 확보할 수 있어서 수익성이 개선될 수 있거든요. 예전에는 상가나 사무실 같은 비주거 공간이 많아야 용적률 혜택을 받았는데 지금은 주거 중심으로 방향을 틀면서 조합 입장에선 훨씬 유리해졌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수정아파트가 속한 여의도는 그냥 동네가 아닙니다. 서울시가 직접 금융중심지로 계획을 세운 곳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재건축하면 무슨 인센티브를 주냐면요, 이천오백 제곱미터 넘는 공공청사를 단지 내에 같이 지어주는 조건을 붙입니다.
서울투자진흥재단 사무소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게 그냥 시혜성 조건이 아니라 용적률을 더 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일종의 공공기여 방식입니다. 땅을 더 많이 쓰게 해줄 테니 그만큼 공공시설도 챙겨달라는 거죠. 결국 재건축이라는 게 단순히 새 아파트 짓고 이사하는 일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겐 노후 대비 최대 자산이 걸린 문제이고 누군가에겐 감당하기 어려운 추가 비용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아파트인데도 누군가는 기뻐하고 누군가는 한숨 짓는 일이 생기는 거죠. 딜레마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사업이 속도를 낼 텐데요. 과연 누가 얼마를 부담하고 얼마를 돌려받게 될지 아직은 변수투성이입니다. 앞으로 분양가가 어떻게 조정될지, 일반 분양은 얼마나 잘 될지, 조합원들이 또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는 지켜봐야 할 문제예요. 단 한 가지 분명한 건 여의도는 단순한 재건축 단지가 아니라 서울 부동산의 핵심 바로 그 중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더 관심이 쏠리는 거겠죠. 지금의 딜레마가 결국 기회의 땅으로 바뀔지 아니면 또 다른 갈등의 불씨가 될지는 우리 모두가 주목해야 할 대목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